난 탁주.
난 쪼꼬.
이곳은 엄청난 워터파크.
워터파크다!
<laughs> 쪼꼬야, 덥지?
어, 더워.
우리 워터파크 빨리 들어가자.
그래.
들어가자. 오!
들어가자.
쪼꼬야, 여기 들어오니까 엄청 빨라졌어.
오! 물이다!
물이다. <laughs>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쪼꼬야, 오늘은 옷 젖어도 된다고 허락받았어.
오호!
우리 신나게 물놀이하고 가자.
어?
여기 워터파크에는 엄청난 워터 슬라이드가 엄청 많대. 저기 봐!
우와!
화산 워터 슬라이드도 있나봐.
우와, 엄청 크다.
우리 저기도 나중에 가보자.
그래.
먼저 여기 구석에 있는 거부터 가보자.
출발!
구석에 있는 건 과연 어떨지. 우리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빨리빨리 갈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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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가자!
짜자!
올라가서 내려가야지. 쭉쭉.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따따.
구석에 있는 거니까 별거 아닐까?
오!
오! 쪼꼬야, 구석에 있는 거부터 뭔가 좋아 보이는데?
엄청난데?
쪼꼬 무슨 색 탈래?
나 핑크색, 핑크색.
그러면 거기 타 있어봐. 내가 여기 의자에 앉아가지고.
어?
손님, 손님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금방 끝나니까 너무 겁먹지 마세요.
네.
잠깐 숨 참으세요.
네.
갑니다. 고!
와!
어! <laughs> 와, 뭐야?
우와!
<laughs> 쪼꼬야!
엄청나다!
순식간에 쪼꼬가 사라져버렸네?
오!
그럼 나도 여기 타야지.
오빠 타, 타, 타.
나도 여기 타고, 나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벌써 넘어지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난 이 상태로 간다. 간다! 쪼꼬야, 고! 와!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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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laughs> 오빠 얼굴 다 젖었다. <laughs>
괜찮지로, 오늘은. 쪼꼬야, 구석에 있는 건데 벌써 신나네.
어? 엄청 재밌어.
와, 여기 봐, 쪼꼬야. 여기도 완전 재밌어 보여.
나도 이거 탈래. 이거 또 탈래.
이거 타자, 이거.
이거 탈래.
이거 타러 가자. 더울 때는 역시 워터파크구만. 이리 올라가는 건가 봐.
신난다.
아, 여기 두 종류다.
오호.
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어. 이쪽 저쪽으로. 으차! <laughs> 난 이리 왔지.
우와!
쪼꼬는 거기서 타.
어! 떨어졌다.
<laughs> 우와, 쪼꼬야, 여기 봐.
왜?
여기 튜브가 있어.
튜브?
튜브 타는 건가 봐.
어, 나도 튜브 있다.
그럼 내가 그리 가가지고 쪼꼬부터 태워줘야 되겠다. 자, 쪼꼬야, 튜브 타봐. 튜브 타보세요.
탔어요.
자, 그럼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자, 손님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이건 안 무섭습니다. 갑니다.
네.
고!
우와!
오! 오!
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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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는 왜 넘어지는 거야? <laughs> 와, 여기 짱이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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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쪼꼬야, 나는 더 높은 데서 탈 거야.
오빠, 높은 데서 탈 거야?
나는 더 높은 데, <laughs> 아이고, 떨어졌네. 나는 더 높은 데서 탈 거다. 쪼꼬보다 더 높은 곳에서 타야겠구만.
막 타는 거 위에서 구경해야지.
자, 여기서 나는 스스로 튜브에서 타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쪼꼬야가 버튼 눌러줘. 고 버튼, 고!
알았어?
간다!
고! 와, 오빠 간다!
<laughs> 와! 와!
<laughs>
쪼꼬야, 튜브가 뒤집혔어.
오빠 재밌지?
<laughs> 재밌네.
나도 내려가야지.
쪼꼬야, 우리 바로 옆에 것도 타자.
어디, 어디?
바로 여기 옆에. 바로 여기 옆으로 가면, 이쪽에, 자, 자.
이건 또 뭐지? 이건 또 뭐지?
이거는, 쪼꼬야!
어?
이거는 널판지 타는 건가? 쪼꼬 타봐.
나 이거 타야지.
오, 오!
됐다! 탔다!
바로 앉아서 가는 거구나. 나도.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와! <laughs> 간다!
신난다, 신난다!
오! 어이구, 아이고. 와! 와, 쪼꼬야, 여기 진짜 재밌네.
완전 재밌어, 오빠.
완전 재밌네. 우리 딴 거 또 타자, 또 타자.
다른 거 타러 가자.
여기 신기한 거 되게 많네.
오!
쪼꼬야, 여기 출출해?
아니야, 아니야.
출출하면 여기 아저씨한테 햄버거? 아직 안 출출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것도 타야 돼.
좋아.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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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기도 뭔가 재밌어 보여.
오, 신난다.
여기도 있고. 우와! 쪼꼬야, 여기 봐. 여기 봐, 쪼꼬야.
우와!
우와! 이거, 나 이거. 와, 쪼꼬야, 여기 짱이다.
우와, 엄청나다.
와, 여기 뭔가 엄청 재밌을 것 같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여기 막 물도 쭉쭉쭉 나오고. 이거, 와. 여기 이런 거 재밌어, 쪼꼬야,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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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와, <laughs> 여기 물도 맞으면서 올라가는 거지. 진짜 재밌어 보이는데?
올라간다.
여긴가? 여기서 타는 건가?
그런가 봐, 오빠.
여기다, 쪼꼬야. 자, 내가 여기 앉고. 자, 손님 준비되셨나요?
네.
그냥 내려가면 됩니다.
내려간다!
<laughs> 나는 옆에서 간다.
아이고, 아이고. 얼굴 젖었다.
갑니다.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얼굴로 미끄러져 내려간다.
<laughs>
<laughs> 어허!
우, 신난다.
여긴 뭔가, 여긴 되게, 여기 애기들 노는 건가 봐. 엄청 짧아.
그런가 봐.
짧은. 쪼꼬야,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저기 엄청 높은 거 있어.
엄청 높다.
저거 타보자.
저거 타자, 저거.
오, 저거 재밌을 것 같아.
엄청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왔다 갔다 하는 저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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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여기서 핫도그도 하나 먹고.
아니야, 이거.
<laughs> 핫도그 안 먹었어, 쪼꼬야. 이따가 먹어야지. 이쪽으로. 여기가 올라가는 길 같아.
그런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 완전 재밌을 것 같잖아. 우차, 우차. 아, 우리 저기 화산 워터 슬라이드도 타야 되는데?
오호. 타야 되는데.
자. 오! 쪼꼬야, 이거 봐.
우와!
쪼꼬야, 먼저 타.
우와! 우와! 우와!
쪼꼬야, 타. 자.
탔어요!
자. 손님.
네.
아주 재밌을 겁니다. 준비하세요.
준비됐어요.
고!
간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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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쪼꼬 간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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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오! 오! 오!
<laughs> 나도, 나도, 나도. 그러면 여기서 클릭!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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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튜브를 다시 꺼내주고 탄 다음에 내가 스스로 버튼을 누릅니다. 갑니다.
오빠 신나, 신나, 신나!
고! 간다! <laughs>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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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아니고.
오! 또 오빠 거꾸로 들어왔다. <laughs>
아, 쪼꼬야, 나 튜브 또 뒤집어졌어. 여기 수영 좋은데. 와, 쪼꼬야, 엄청나다, 엄청나.
그치, 엄청나지?
우리 뒤에 있는 것도 마저 타보자.
그래, 이것도 타자.
여기 뒤에 있는 것도. 이거 뭔가 이름이 있는데? 오, 우리 쪼꼬야, 우리 이거 워터 슬라이드 거꾸로 올라가 볼래?
어? 거꾸로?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와, 와, 여기서 난 거꾸로 올라가 봐야 되겠다.
어떻게 거꾸로 올라가지?
자, 자, 거꾸로, 거꾸로. 쪼꼬야!
와, 나도 못 올라가겠다.
로블록스라서 안 미끄럽네. 우리 진짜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맞아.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해봐야 돼. 쪼꼬야, 내가 내려갈 테니까 그냥 기다려.
알았어.
간다. 고! <laughs> 오, 간다! 이것도 튜브 타고 가는 건데, 뺑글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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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글, 뺑글.
오빠다!
어차!
<laughs> 또 머리 젖었다. <laughs>
쪼꼬야, 나 꼭 뒤집혀. 쪼꼬야, 우리 이제 저 화산 워터 슬라이드 타러 갈래?
그래.
좋아, 화산 워터 슬라이드를 타러 가봐야 되겠구만. 이건 어떨까? 궁금하다. 완전 궁금하다.
뜨거운 거 아닌가?
설마 화산 워터 슬라이드 용암을 타는 건 아니겠죠?
띵, 올라.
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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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띵, 띵.
쪼꼬야, 여기 봐!
오, 화산이 엄청
오, 여기 물이 완전 뜨겁게 데펴졌어.
뜨겁겠다.
여기 타는 거 하나 있네?
아,
자, 내가 여기 앉을 테니까. 자, 손님. 너무 겁먹지 말고 타세요.
네. 네.
자리 잘 잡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네.
숨을 잠깐 참아주세요. 갑니다. 고!
우와!
<laughs> 쪼꼬야.
오,
오.
엄청 빨라, 오빠.
난 여기 올라가 볼까? 자, 으차, 으차. 못 올라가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안 돼.
나도 이거 타야지. 갑니다요. 자, 오. 갑니다. 탁주 스스로. 고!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빠 엄청 빠르지?
<laughs> 엄청 빠르네. 쪼꼬야, 여기 진짜 재밌는 거 많지?
엄청 많네.
워터슬라이드. 역시 여름에는 워터파크 물놀이지.
워터파크!
탁주 쪼꼬의 워터파크 재미난 워터슬라이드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호!
여러분들도 여름에 워터파크 많이 가실 텐데 안전하게, 꼭 안전하게 놀다 오셔야 돼요. 그럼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로블록스, 다음에는 어떠한 곳에 놀러 갈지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